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의 주님, 감사를 드립니다. 저희들 주 앞에 나와서 하루 시작하는 이 자리 주님과 함께 주님께 예배드림으로 시작하게 하여 주시니 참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찬양 받으시기에 합당하신 하나님, 우리가 감사의 마음과 우리의 진심 어린 찬양을 이 시간 올려드리기를 원합니다. 주님, 이 시간 우리의 예배를 흠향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clears throat> 네, 찬송가 이백칠십삼 장 나 주를 멀리 떠났다 일 절, 이 절, 음, 오 절 찬양하겠습니다. 나 주를 멀리 떠났다 이제 옵니다. 그 죄악 길에 시달려 주여 옵니다. 나 이제 왔으니 내 집을 찾아 주여 나를 받으사 맞아 주소서. 그 귀한 세월 보내고 이제 옵니다. 나 뉘우치는 눈물로 주여 옵니다. 나 이제 왔으니 내 집을 찾아 주여 나를 받으사 맞아 주소서. 나 바랄 것이 무언가 우리 주 예수 날 위해 죽임 당하심 믿고 옵니다. 나 이제 왔으니 내 집을 찾아 주여 나를 받으사 맞아 주소서. 아멘. 로마서, 로마서 일 장입니다.
자, 오늘은 로마서 일 장 이십이 절 이십삼 절 스스로 지혜 있다 하나 어리석게 되어 썩어지지 아니한 하나님의 영광을 썩어질 사람과 새와 짐승과 기어다니는 동물 모양의 우상으로 바꾸었느니라. 자, 우리 어제 시간에 불경건의 죄에 대해서 우리가 함께 봤습니다. 불경건은 우리가 사실은 하나님을 알고 있지만 하나님을 알 수밖에 없는 우리에게 새겨넣으신 하나님의 알만한 것들이 있다고 했습니다. 그러나 우리 영혼이 우리 스스로를 지혜롭게 여기고 교만이죠. 또한 우리 영혼의 내면의 소리를 계속 부인하는, 이거는 기만이라고 했습니다. 이것으로 결국 나에게 인생을 주신 창조주 하나님을 인정하지 않고 하나님께, 하나님께 감사하지도 않는 것, 이것이 불경건이라고 했습니다. 이것이 알고 보면 우리 안에 있는 모든 죄의 뿌리라고 할 수 있습니다. 자, 그럼 스스로 지혜 있다 하여 이것이 나에겐 자유다라고 하여서 하나님을 떠난 인간이 과연 그가 바라던 대로 멋지게 살 수 있겠느냐? 멋지게 살지 못하더라도 문제없이 살 수 있겠느냐? 인간이 참으로 어리석은 것이 무엇이냐면 하나님을 잃어버리고 나면 잃어버린 상태로 그냥 있는 것이 아닙니다. 괜찮은 상태로 있는 것이 아닙니다. 꼭 하나님 대신에 다른 무언가 우상을 섬깁니다. 하나님 대신에 그 자리에 다른 것을 꼭 채워 넣습니다. 바울은 인간의 불경건은 반드시 우상 숭배를 초래하게 되어 있다 라고 지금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물론 자신은 결코 우상 숭배를 난 하고 있지 않다 이렇게 말할지 모르지만 하나님을 섬기지 않는 모든 사람들은 반드시 무엇인가를 하나님처럼 우상화해서 섬기고 있습니다. 바울은 그것에 대해서 구체적으로 사람, 뭐 금수, 버러지 형상이라고 지금 설명하고 있습니다. 이 외에도 사람들은 상상할 수 없을 정도로 많은 것들을 우상으로 만들어서 섬기고 있습니다. 그것들은 모두 하나님에 비하면, 하나님의 영광에 비하면 정말 버러지와 같은 것들인 것이죠. 바울은 지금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당신들은 불경건으로 인해 영광스러운 하나님을 버릴 뿐만 아니라 하나님의 자리를 벌레와 같은 다른 형상으로 바꾸어 놓고 있다. 그래서 그것들을 섬기며 우상 숭배에 허덕이고 있지 않은가. 당시 로마는 상상할 수 없을 정도로 우상 숭배가 심각했습니다.
오늘날 세상은 다릅니까? 많이 문명화되었다고 하지만 큰 차이가 없습니다. 많은 사람이 사람을 섬기고, 여기서의 사람은 자기 자신을 포함해서 돈의 힘, 권력, 정욕에 이끌려서 명예, 그리고 뭐 어떤 식물, 어떤 동물, 어떤 광물, 천체들, 이런 자연 만물을 우상으로 숭배하면서 살아갑니다. 우리 하나님을 섬기지 않으면 아무것도 섬기지 않는 것이 아닙니다. 반드시 우상 숭배에 빠지게 돼 있습니다. 하나님 외에 다른 것들을 우상화해서 내 인생은 이게 전부예요, 이렇게 말한다는 겁니다. 그것을 하나님처럼 섬기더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믿지 않는 인간들에게 다른 무엇, 다른 무엇인가가 반드시 그에게 하나님이 되어 있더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인간이 하나님 외에 다른 것들을 하나님처럼 섬기면서부터 여러 가지 심각한 문제들이 이제 발생하기 시작합니다. 거기에서부터 수많은 불의의 죄들이 파생되어 나오기 시작합니다. 특히 현저하게 도덕적인 타락에 빠지게 됩니다. 불경건 뒤에는 반드시 우상숭배와 도덕적인 타락이 따라오게 됩니다. 그렇다면 그 종국은 어떻게 되는 것입니까? 결국은 망하게 되는 거죠. 자신이 주체가 되어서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외에 다른 것을 섬겨도 괜찮게 살 수 있는 것이 아니라 조금씩 병들기 시작하고 죄의 노예로 살아가게 된다는 겁니다. 그리고 그 길에는 하나님의 진노와 심판과 멸망이 있을 뿐입니다. 로마가 망하게 된 중요한 이유가 무엇이었습니까? 그리고 영원할 것 같았던 수많은 강대국들이 왜 다 망하게 됐습니까? 또한 왜 그 대단했던 사람들이 다 망하게 되었습니까? 바로 이 문제가 아니었습니까? 오늘날 우리는 다릅니까? 그렇지 않습니다. 어느 정도의 차이는 있겠지만 모두가 결국엔 이 문제에 빠져서 허덕이고 있는 것입니다. 불경건은 우상숭배와 불의를 낳고 특히 윤리적인 타락을 초래합니다. 윤리의 타락은 인간성의 상실을 말하는 것이죠. 인간이 비인간화되기 시작한다는 겁니다. 왜 우리 안에 그런 모습이 생기기 시작했을까? 나도 원치 않는 나의 모습들. 이것은 결국 불경건으로 말미암은 우상숭배입니다. 우상숭배가 무서운 게 뭐냐면 인간 영혼을 잘못 안내할 뿐만 아니라 인간 영혼을 착각시킵니다. 이렇게 해도 괜찮은 것처럼, 이렇게 해도 만족하는 것처럼. 그리고 인간 영혼을 하나님께로 가는 길을 계속 막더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십 계명의 제일 계명은 나 외에 다른 신을 섬기지 말라. 나 외에 다른 신을 너에게 두지 말라.
하나님과 우리의 관계는 본래적인 관계, 생리적인 관계, 순리적인 관계. 근데 우상숭배라는 것은 이것은 왜곡되는 관계가 되는 거죠. 또 인간 안에서 이게 매우 심각한 고통을 안겨주는 것입니다. 왜 하나님을 잃은 자리에 그 우상이 꼭 자리 잡아야 되는 걸까요? 그것은 인간 안에 기본적으로 하나님이 아니면 안 되는 빈 공간이 있기 때문입니다. 인간은 절대로 스스로 온전히 설 수 없습니다. 그럴 수 있다고 말하는 것은 다 거짓말입니다. 세상에 지금 이 거짓이 가득하지 않습니까? 인간 안에 있는 이 빈 공간은 원래 빈 공간이었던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으로 채워야 하는 공간입니다. 이렇듯이 인간과 하나님은 뗄래야 뗄 수 없는 관계였던 것인데, 생리적으로 우리를 만드신 이 질서가 우리를 그렇게 만드신 것인데, 이게 거부하면 거부할수록, 저항하면 저항할수록 결국 병드는 건 누구냐? 우리더라는 겁니다. 이 병이라는 게 뭐죠? 고독과 무료함과 허무와 여러 우울의 모양으로 드러나는 겁니다. 이 뗄래야 뗄 수 없는 것을 막 떼려고 하니까, 그리고 이것을 떼냈을 때 그 안에 너무 깊은 공허함이 생기니까, 우리에게 있어서 이 하나님의 자리라는 것은 인간의 인생을 송두리째 바꿔놓는 그 자리입니다. 그러면 이 자리가 무언 이렇게 비워진다면 우리는 온 힘을 다해 그 자리에 다른 무언가를 꼭 채워 넣으려고 한다는 것입니다. 그 채워 넣는 게 뭐냐? 하나님의 영광에 비하면 정말 버러지와 같은 것들, 그런 우상들을 채워 넣더라는 겁니다. 이 우상 숭배가 정말 무서운 건 우리 영혼을 정말 잘못된 길로 인도합니다. 우리를 착각시킵니다. 타락한 세계의 죄라는 것은 쉽게 말하면 이렇게 바꿔치기 해놓은 것입니다. 하나님의 자리를 우상으로 이렇게 바꿔놓은 것입니다. 그는 나는 우상을 섬기지 않습니다 라고 분명 말할지 모르지만 우상 자신이 내가 우상이야 라고 말하겠습니까? 우상이 우상이 아닌 모양으로 늘 있겠지요. 우상이 그의 인생을 책임질 것처럼 있겠지요. 그러나 어떤 생명도 줄 수 없습니다. 오히려 우리를 병들게 하는 것이고 점점점 죄로 물들게 할 뿐입니다. 하나님이 없으면 인간은 반드시 타락하게 되어 있습니다. 온갖 비리들, 온갖 더러운 일들, 추악한 일들, 많은 죄의 리스트들, 이런 것들을 하나하나 양산하기 시작합니다. 반대로 보면 인간의 모든 죄의 원인은 이 세상의 이 혼돈과 이 죄악된 세상에, 이 세상이 죄악된 세상이 된 것은 결국은 인간이 하나님을 잃어버렸기 때문인 것입니다.
인간이 열심히 양심대로 살려고 하면 되지 않느냐? 인간의 힘으로 아름다운 세상 그래도 만들 수 있지 않겠느냐? 절대로 불가능하다는 겁니다. 왜 그렇습니까? 이 모든 문제가 어디서부터 시작되었는지조차도 인간은 모르고 있지 않습니까? 인간이 하나님을 부인하고 떠난 것에서부터 모든 문제가 시작되는데 그 자리에 온갖 많은 것들을 채워 넣는다 할지라도 안 되는 겁니다. 죄를 낳을 뿐입니다. 죄의 삯은 죽음입니다. 죄의 삯은 사망입니다. 바울이 말하는 로마서 일 장 우리가 시작하면서 진노, 하나님의 진노, 이것은 바로 여기에 근거에 있는 것입니다. 왜 하나님 나에게 진노하십니까? 라고 우리가 반문할 수 있습니다. 그냥 내가 하나님의 존재를 저 멀리서 알고만 있으면 되지 않습니까? 라고 할지 모릅니다. 바울은 하나님의 그 진노의 근거를 지금 우리에게 얘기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인간 영혼이, 인간의 양심이 하나님을 향하고 있는데 인간이 힘을 다해서 다른 것들을 우상숭배하면서 수많은 죄를 짓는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싫어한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그 피조물에게는 생명의 질서를 벗어난 것이니 그에게는 죽음이 기다리고 있는 것이 아니겠습니까? 이런 영죽을 우리 가운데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신 것입니다. 주님을 우리에게 주신 것입니다. 산상, 산상수훈에 마음이 청결한 자는 하나님을 볼 수 있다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러나 인간이 타락함으로 마음이 어두워져서 우리 인간은 어떻게 해도 하나님을 알 수가 없게 되어버렸습니다. 거기 올라갈 수도 없고 찾을 수도 없고 만날 수도 없고 들을 수도 없이 되어버렸습니다. 타락한 인간이 스스로의 힘으로 하나님을 알 길이 없어진 것입니다. 깜깜해진 것입니다. 먹구름이 낀 것처럼 말입니다. 그 구름을 넘어서서 빛을 보고 싶은데 볼 수 없게 된 것입니다. 이 절망된 상황 가운데 하나님을 볼 길이 없어진 우리 가운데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자기 자신을 드러내신 것입니다. 우리로서는 도저히 벗어날 수 없는 한계 상황에 놓여있는 우리를 위해서 그 절망을 새로운 희망으로 바꿔놓으신 길, 그것은 하나님께서 열어놓으신 길, 하나님께서 우리 가운데 은혜로 열어주신 길, 그 길밖에 없는 것입니다. 자, 오늘 여기까지 우리가 보도록 하고요. 자, 불경건은 반드시 우상숭배를 낳고, 그리고 불경건은 인간의 타락, 도덕적인 타락, 이것을 초래하게 되어 있다. 자, 이것을 우리가 기억하면서, 자, 우리 안에 음, 이런 모습이 여전히 남아있지는 않은지 좀 돌아보고 기도하고 점검하면서 가는 귀한 하루 되기를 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주님, 감사를 드립니다. 진실로 하나님의 말씀은 우리의 영혼의 골수를 쪼개고 우리 영혼의 참된 길을 가르쳐 주시는 생명의 말씀입니다. 주님, 우리도 알지 못하는 우리 안에 병든 모습들, 아버지, 이것이 병든 것이었음을 알게 되었습니다. 또한 이 우리도 원하지 않은 이 모습이 어디서부터 시작되었는지 세상은 그 해답을 알지 못합니다. 그리하여 천박한 평안을 주장하며 인간의 힘으로 스스로 완성에 이를 수 있다라고 주장합니다. 이렇게 살아도 괜찮다고 위로합니다. 그러나 아버지, 그렇지 않습니다. 우리 인간 영혼은 하나님을 부인할 때 심각한 병에 빠질 수밖에 없음을 보게 되었습니다. 오 아버지, 우리 안에 있는 나도 원치 않는 수많은 모습들, 오 아버지, 이것이 하나님을 떠남으로 말미암은 것임을 알게 하여 주시니 참으로 감사합니다. 주님, 그러, 그러함으로 우리가 온전히 하나님께 돌아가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영혼 안에 있는 이 허한 마음, 이 빈 공간에 온전히 하나님만으로 채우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리하여서 우리, 우리의 삶에 하나님이 주시는 생명이 넘치도록 주여 우리를 고치시고 우리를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우리가 하나님의 영광을 수많은 버러지와 같은 우상으로 바꿨던, 쓰레기와 같은 우상으로 바꿨던, 오 아버지, 우리의 그 죄를 부디 용서해 주시옵소서. 아, 아버지, 우리의 삶을 이제 하나하나 점검하고 청소하고, 어, 아버지, 하나님만을 바라고 하나님의 말씀을 사랑하고 하나님만을 우리 영혼 가운데 모심으로 진실로 세상에 줄 수 없는 평안과 기쁨을 누리며 살아가는 저희들 되게 해 주시옵소서. 우리는 얼마나 병들었던지 진실 하나님께 나아갈 길을 도무지 찾을 수 없었나이다. 이런 우리를 향하여 이 세상을 사랑하사 독생자를 우리에게 보내주셨사오니 주님, 이 구원의 길을, 이 동아줄을 붙들고 우리가 하나님께 나아가는 저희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주기도문 하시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임하옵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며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기도하시.